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주가가 심상치가 않죠. 굉장히 급등을 하고 회복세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와이제이링크라고 해서 이 테슬라의 제품을 납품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 와이제이링크의 에스엠티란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기차, 그리고 반도체, 거기에 로봇 등 첨단 산업 세상, 생산에 꼭 필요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글로벌 top tier 업체들에 납품할 정도로 기술력을 인증을 받았고, 특 테슬라 전장부품 에스엠티 라인 스무 대 중 열다섯 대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 로봇, 클라우드, 인공지능 등 첨단 산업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죠. 거기에 자율주행, 로보택시 상용화에 따라 이 와이제이링크의 에스엠티 수요도 가파르게 증가할 전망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주가가 회복세에 들어갔고, 그로 인해서 이 와이제이링크 또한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테슬라의 상승과 함께 더불어서 상승할 수 있는 요인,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 그리고 차트 분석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러기 위해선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걸까요? 바로 실시간으로 나오는 종목과 종목에 대한 분석이겠죠. 실시간으로 정보를 캐치하셔서 종목을 선택한 후에 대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는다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캐치하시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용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른 기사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그리고 종목을 선택 후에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편하게 연락 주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이 설명란이 있습니다. 설명란에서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이 해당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시면 바로 변경되니까요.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보내실 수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종목에 대한 분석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가 오월부터 정부 업무를 대폭 줄이고 테슬라 경영에 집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최근까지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경영 외에도 정부 업무와 여러 프로젝트에 분산된 상태였죠. 그런데 이번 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머스크가 직접 밝힘으로 인해서 테슬라의 경영 정상화 그리고 리더십 리스크가 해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은 테슬라 본업 부흥이라는 강력한 긍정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테슬라 일 분기 매출 실적은 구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 순이익이 무려 칠십일 퍼센트 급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였죠. 그런데도 시장은 머스크의 테슬라 경영 전염 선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포인트는 실적이 아니라 미래 기대감이 주가를 움직이는 구간이고, 이번 실적의 하락은 머스크의 복귀를 통해서 테슬라의 부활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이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복귀가 테슬라 생산 라인 투자, 그리고 로보택시 프로젝트, 거기에 더불어서 신모델 출시도 또한 가속될 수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 기대감으로 주가 반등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서 이 와이제이링크 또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성장에 대한 재개를 진행 중이고, 그로 인해서 이 에스엠티라는 장비를 추가 발주하게 되면 매출의 상승, 글로벌적인 레퍼런스 또한 강화시킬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제이링크는 글로벌 전기차 및 항공우주 시장의 주요 업체들과도 긴밀한 협력을 유지하고 스페이스X를 비롯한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 이 테슬라 수장 일론 머스크의 복귀에 따른 수혜가 기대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이 일론 머스크의 복귀는 단순히 테슬라 경영 복귀가 아니라 테슬라 성장에 대한 재점화의 신호탄이면서 테슬라의 생산 확대로 직접 수혜를 받는 이 와이제이링크 또한 향후 강한 주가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연결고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최근 미국 교통부와 캘리포니아 차량국 대변인은 자율주행차 규제를 대폭 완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목적은 공공 안전을 높이면서도 혁신은 지원하며 특히 산업용 자율주행 로보택시와 자율트럭 운행을 적극적으로 허용하는 방향입니다. 이는 전기차 판매 둔화 우려를 자율주행 관련해서 커버할 수 있는 이 기대감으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전기차 판매 증가세가 둔화됐지만 자율주행, 로보택시 시장 성장 기대로 다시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금일만 해도 테슬라 주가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정도 폭등을 하면서 분위기를 주도했죠. 자율주행 그리고 로보택시 확대로 인해서 전장부품 생산이 대폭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와이제이링크의 에스엠티 장비 또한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특히 테슬라와 같은 대형 고객사의 주문량 확대는 매출 급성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미 기본 계약을 맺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 발주가 협의 중이고 이는 실적 가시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 발주가 확정이 되게 되면 주가의 추가 랠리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상승할 요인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와이제이링크는 테슬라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스페이스X 같은 글로벌 혁신 기업에 이 에스엠티라는 장비를 공급하는 기술력 있는 회사입니다. 자율주행 규제 완화라는 이 초대형 호재를 만나면서 앞으로도 추가 발주 및 수익성 개선이 기대될 수밖에 없고 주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해서 매출이 조금씩 감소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적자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론 머스크의 복귀로 인해서 테슬라의 실적 또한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추가적인 발주로 인해서 매출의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현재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이평선 위로 안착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주가가 육천사백팔십 원까지 내려갔지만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현재 육천사백팔십 원과 만 원 사이 기준으로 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 내에서 단기적인 슈팅이 발생을 했고 이십일 이동평균선 위로 돌파에 성공을 했다는 점은 상승 전환 시그널이 발생했다고. 금일 상승 후, 상승 이후에는 차익 매물들이 출현을 했는데 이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존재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는 것은 일단은 관심 종목으로 부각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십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이 눌림목 단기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는 이런 N자 형태의 상승하는 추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금일 상승을 해 주었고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들어왔을 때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게 제일 안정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눌림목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단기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통해서 비중을 축소시키고 다시 눌림목이 생겼을 때 비중을 확대시킨 뒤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변동성 있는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이 시장의 상황이 정책 관련주 그리고 에스케이티 개인정보 관련해서 시장이 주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 테슬라 관련 이슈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매수를 하시는 게 제일 효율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손익비 부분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흐름 상황 그리고 테슬라의 이슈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하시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위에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도 이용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시장의 상황들을 체크를 해서 매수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무료로 진행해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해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 테슬라의 머스크의 복귀는 단순한 경영 복귀가 아니라 성장 재점화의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산 확대로 이루어지는 테슬라의 성장 재개, 그로 인해서 이 에스엠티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이 와이제이링크 입장에서는 충분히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번 미국 자율주행 규제 완화는 테슬라에게 굉장히 수혜를 주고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와이제이링크 또한 추가 발주를 협의 중인 것으로 봤을 때 이 실적에 대한 가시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엠티 산업 관련해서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 로봇 등 많은 첨단 산업의 필수 공정인 기술이고 글로벌 시장 확장과 함께 지속적으로 수요 또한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와이제이링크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최근 바닥을 기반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 반등 추세라는 점은 지금 매수 타이밍을 잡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다라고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와이제이링크 관련해서 주가의 상승 요인, 거기에 실시간으로 체크해야 될 내용, 그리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정보와 자료를 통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